오 발리로 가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고마워 와 가만 있어 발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 입구부터 힌두교의 분위기가 무씬납니다 여기서 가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되는데 아 공항이 무슨 약간 멀티플렉스 공간 같습니다 아 이거 먹어보자 이거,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고등학생 때 이게 한국에서 유행했었거든요 기억나시죠 여러분 이거 아시는 분들은 저랑 같은 세대입니다 차갑다 이 번은 뜨거워야 되고 먹으면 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뭔가 그 짭짤한 맛이 나야 되는데. 맛있네. 와, 복잡하다, 복잡해. 이건가? Do you know where this bus goes? To Ubung. To Ubung Terminal. Ubung? Ubung? Not Ubung. 버스는 아무도 안 기다립니다. 택시를 잡아야 될것 같거든요. 드랩으로 214 나오거든요, 214. 생각지 못한 지출인데 What is this? Scooter. Scooter? But yes. well, I have big bag. You want taxi? Yeah? yeah. I am looking for taxi. My, my, my friend ship. Your friend Yeah, Yeah. Okay. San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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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ow yeah. much is it brother? Yes. Sir. Oh. Grab, yeah. Oh, no brother. I'm not going. Two two, yes. 200. Yes. Yeah. But why your, your application is 500? Yeah, okay. How, how much the price? 200. 200 200 yeah. okay 250 yeah wow okay, gravy. Okay. Gravy. Yeah. no 250 how um, much do you want um, 250 much 150 guys wow, so, wow, hey yes. grab it is 100 200 right yeah. so it is not grab us you and me so 150 let's go brother yeah. okay 250 let price Eh, yeah. hey, 200 200? yeah ah, 200. <laughs> hey. i'm yeah. thinking okay how um, much do you want let's right? um, Okay, okay. Hey. 오케이 렛츠고 180km 네? 150km 울면 못 가요 보토바이크다 150km 가자 점점점점 150km 좀더 나아지면 안 되겠어? 170km 170km 너무 평화로운 롬복에 있다가 관광지발 팔려오니까 빡시네 그 와중에 현대 진짜 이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여행하다 보면 은 진짜 한국 기업이 이런 중요한 자리에 디스플레이 되고 있는 걸볼 수가 있는데 야 이건 진짜 좀 자부심 느낍니다 랄리 분위기 신기하긴 하네 와, 제가 예약한 숙소는 여기입니다 가격은 1박에 약 18,000원 오 땡큐 yeah. 호텔 체크인을 했습니다 뭔가 어, 궁금하네 이렇게 어, 바로 1층에 배정을 받았고요 아 바로 체크인 장소구나 지금 현재 2층으로 방을 옮겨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1층에 체크인는 <목소리> 공간 바로 뒤여서 좀 소란스러울 것 같더라고 어, 땡큐 브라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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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훨씬 낫죠. 훨씬 낫죠. 뷰도 편집할 수 있는 의자와 테이블 그리고 큰 침대 하나가 있습니다. 역시, 어 훨씬 낫네. 아쁘지않죠 어, 제가 발리에 온 이유는 비자를 연장하러 왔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와세 번의 방문 길었어 길었어. 이르시약 2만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섬마다 믿는 종교가 다른데 이 발리는 힌두교를 가장 많이 믿는다고 합니다 시각적으로나 천국적으로나 독특하고 좀 신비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곳이 바로 여기 발리 그래서 오늘은 네. 천마리의 박쥐를 모시고 있는 유명합니다 신기하죠 발바. 하는 모습 볼수 박지사원에서 의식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박지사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출을 가려야 됩니다. 챙겨 왔습니다. 랜 yes, I have. 5000. I have. 아, 오케이, 오케이. is free? welcome. 네, 봤다. 바위이써 봤어. 바위에 할로 살라마시랑 이게 딱 발리 감성이죠. 뭔가 입체적인 건물. 야, 오시카운가 본데 이거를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헬스장에도 있고 뭔가 좀 교차로라든지 사고가 많이 나는 곳 그리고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도 뭔가 안전을 위해서 오토바이 걸어놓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더라고요. 아, 여기인가 보다. 박쥐 소리가 엄청나게 들립니다. 기 박쥐 동굴이거든요. 동굴 맞은 편에는 법전을 읽으시는 것처럼 무언가를 읽으십니다. 와, 박지 소리가 엄청나네. 아, 아, 이리로 가면 안 돼. 아, 썰. 와, 여기네. 허어, 대박. 와, 보이십니까? 와, 진짜 천만 동굴로는 그 누구도 들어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기 발리 사람들에게는 여기 성지라고 불리는 곳이고 태어나 처음 맡아보는 약간 불쾌한 냄새도 나네요. 그 냄새를 잡으려고 이 향을 태운 게 아닌가. 자, 여기 박지사원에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바로 저 뒤에 동굴이 구전으로 내려오기를 왕관을쓴큰 뱀이 있다고 합니다. 그 뱀이 저 수천 마리의 박지 뒤로 이제 모습을 감춰서 신성시대는 뱀으로 모셔지고 있습니다. 맞은편에 이렇게 사람들이 몰려 있는 걸볼 수가 있습니다. 야 평일인데 사람들이 일안 하고 여기 다 모여서 이렇게 와. 다들 하얀 옷을 입었네. Bagi pengukatan ampun lebari demun, ampun lebar demun, malek dan ampun kiring ajang. I'm from Korea. Yeah. yeah. South Korea. Yes, yeah, South Korea. Do you speak English? A uh, little bit. What kind of ceremony? Ah, uh, this is a ceremony after a uh, human death. Human death. Yeah. Ah, ini, 장례식이구나. Not, not, not one. Not one. Not one. Ah, uh, after people dead, earth, earth, until. So I'm interested in Bali culture. Yeah, Bali, Bali, very, very culture. English for you? Yeah, yeah, it's okay, it's okay. Yeah, I mean you understand what I saw for you, right? Okay, okay. After cremation, we go to the sea. We bring like the uh, what the name? Abu. Abu, say you know. Corn, corn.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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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Go to the sea. The same with Korea. Uh, really? In Korea, we mm -hmm. uh, blue, like fire okay. on the body. Yes, yes, yes. And then yeah. we. spread, spread yes. to the sea on the sea for t h a n 조상신들에게 먹을 거를 하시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저위 어르신들이 여기 제사장 역할을 하시는 분들 같습니다. 반케 마란토 사보포푸 바양자얀 망케 메리게 스디와후 마점 텔로기 타파나르 앙젠 감중이 아, 모여앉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힌두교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의식을 하고 나서 쓰레기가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뒤처리가 굉장히 복잡해 보입니다. 아, 영혼들을 달래는 음악이었지 않습니까? 긴장감도 있었고 우울한 음악이라기보다는 좀 경쾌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식당이 있거든요. 여기서 밥을 한끼 먹고 갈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로컬 사람들 전부 다 이걸 먹더라고요. 생긴 거는 전부 다 탄수화물입니다. 야채 조금이랑 네. 와, 이렇게까지 한다. 농심 짜파게티에 물조절잘못 해가지고 그 엄청나게 많은 물에다가 어묵을 넣어 먹는 느낌입니다. 아이스크림! 진짜 옛날 감성 아까 이탈리아 젤라또 떠주신 느낌으로다가 어? 1 0 0 0 0 1야 이게 900원이면은 비싸다 맛있어 됐다 발리 로컬 모습을 봤으니까 핫플레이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발리 발리한 분위기가 나네요 입구에서부터 뭔가 석상? 호타 예변 여기가 네, 발리에서 비기너 서퍼분들이 아, 연습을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할로우 헤븐 하이 세아 발리 분위기 너무 좋죠? 약간 대천의 수욕장 느낌 난다 와 모래사장이 엄청 넓네 태닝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어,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트렌드한 발리 감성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말고 제가 방금 알아보니까 한 블럭 더 올라가면 짱구라고 있습니다 짱구 오늘 놀보러 가면 될것 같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자 야정말좀 멋있네 지금 여기가 꽃다에호들이 있는 곳인데 많지 않다 그죠? 짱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핫지고 있는 분위기? 변태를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외곽이라서 길은 좁아요 그래서 차가 많이 막히는 것 같아 와 미쳤다 와. 가는 길 멀다 차들이 엄청 많습니다. 멋있다. 이게 뭐야? 오케이 짱구 해변에 진입합니다. 완전 나르다 분위기 진짜로. 200% 나르다. 여기가 발리네. 코타랑 <laughs> 스미냑이랑 분위기 비교가 안 된다. 할로우. 할로우 아빠. 아빠까바르 바이 카바르 바이. 바이 바이. 야. 애들 분위기 보소. 할로우 할로우 할로우. Korea! 드림아카시! 이야, 여기가 짱구구나 지금 여기서도 해변 저까지 라인업을 하러 나가야 됩니다. 여기서도 서핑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만큼 파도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와, 해변 진짜 넓습니다. 야저기 운동하는 사람들도 보이고 엄청 분위기가 자유롭네. 강아지 산책하는 사람도 보입니다. So cute! Can I touch? 아 너무 귀엽다. 와 완전 망원 카메라로 찍네. Hello, what do you do? Shooting. Shooting? Surfer. Shooting surfer. 이런 식으로 바닷가 맞은 편에 비치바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비치발리불. 핫한 바다가 빠질 수 없죠. 발리 해변에 혼자 남자 혼자 오면 좀 외롭네. 여기도 노을이 이쁘다고 하거든요. 저녁을 먹고, 노 시간에 맞춰서 보게 하면 될것 같습니다. 핫하다, 핫해. 분위기랑 햄버거 너무 잘 어울린다 여기 분위기 때문에 더 맛있는 것 같아 조각으로 나오는구나 사각형으로 나라치킨 공주 조씬맛있습니다 점장님 훈화말씀이니다 <호남> <laughs> 할리를 한달 살기 하는지를 알수 있었습니다. 할리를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마 눈치 빠른 분들은 제가 어디 갈지 예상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또 오늘 준비한 여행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리마카스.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The same old sound. will find a way.